가게 문에다 묘지라고 써붙여라. 김 대표님도 이거를 따놨더라고요. 자료에다가 오늘 깜짝 놀랐어요. 네. 그래서 권매 습관, 어떤 권매 습관을 만들어야 되냐면요. 여러분들 잘 집중하세요. 네. 0개를 4개로 만드는 권매 습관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네. 이거는 석세스방에 다 올려드릴게요. 석세스방 다 돼 있으죠? 권매 습관, 다시 한번요. 0개를 4개로 만드는 권매 습관을 만드셔야 돼요. 실적이 아무것도 나오지 않을 거를 4개로 만드는 습관. 누구는 실적을 나 인터넷에다가 핸드폰 4개 개통하러 왔어 라는 것을 못 파는 매장이 있을지도 몰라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요. 매장에 핸드폰을 사러 오지 않았어도 빵을 4로 만드는 습관, 그거는 어디서 나오냐면 권매 습관에서 나오는 거예요. 결국에 권매 습관에서. 그것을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는지 한번 같이 볼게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저한테 이렇게 생각을 해요. 항상 이 권매 습관을 생각하면서 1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1은 4다. 여러분 뭐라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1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1은 4다. 네. 권매 습관을 생각하시면서요. 내가 0을 4로 만들 수 있는 거. 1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1을 4로 만들 수 있다. 이게 나의 권매 습관에 따라서 0을 4로 만들 수도 있다 라는 것을 분명하게 생각해야 돼요. 그 베이스는 여러분들의 매장에 오신 모든 분들은 여러분들의 고객입니다. 여러분들은 멘트 날리고 명분 주고 해야 된다. 지금 그분이 구매할 최적의 시기는 지금 이 순간이다 라는 마인드를 기본적으로 가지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끈질기게 붙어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 1 플러스 1 플러스 1의 첫 번째 1은 뭐죠? 이계주님? 이게 뭐죠? 첫 번째 1은 뭐죠?
예. 습관.
<laughs> 김주 대표님 웃고 있어요. 아까 김주 대표님이 이게 사례했던 거잖아요. 그거잖아요.
자신감.
네. 첫 번째 1은 네. 대상, 첫 번째 1의 대상은 CS 고객입니다. 매장에 휴대폰을 사러 오신 분이 아니에요. CS 방문, 기타 변경 방문, 명의 변경 방문, 필름 교체, 액세서리 구매, 매장에 휴대폰을 사러 오지 않은 유심 교체. 그죠? 우리 아까 유심 교체, 요금 수납 여러 가지 사례를 들었잖아요. 명의 변경하면서 휴대폰 구매하신 분 정말 많이 봤어요. 하는데 그분들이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명의 변경 서류를 쓰면서 명의 변경 서류를 쓰면서 핸드폰을 구매한다고 얘기해요. 나 핸드폰 구매도 하고 명의 변경도 할 거야 이렇게 처음 와서 얘기 안 해요. 명의 변경 서류를 쓰면서 휴대폰 교체도 물어보거나 휴대폰 교체를 하신다고 말씀을 하세요. 보통 이 휴대폰 매장 어떻게 해요? 명의 변경 서류를 작성하러 가면 뭐라 그래요? 나 명의 변경하러 왔어요. 그러면 보통 휴대폰 매장 뭐라 그래요?
대리점이요.
네, 대리점으로 가시라고 엉덩이를 차서 고객님 보내버리죠. 네.
그리고 실질적으로 신입 점주는 잘 모르니까 몽키에서 서류 뽑아서 어떻게 해야 되는데 사실 이게 서류도 잘 못 쓰고 나중에 차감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런 명의 변경 고객님, 필름 교체 고객님, 액세서리 구매 고객님, 여러 가지로 우리가 매장에 있다 보면 여러 가지의 그런 기타 방문 고객님들이 오시는데 그런 분들한테 권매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매장 개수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럼 이런 분의 보통 명분을 뭘 주냐? 그래서 저는 휴대폰 매장 직원들은 프로모션, 무료, 특가, 행사 이런 멘트가 기본적으로 깔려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행사, 가정의 달이다, 어린이날이다, 지금은 뭐죠? 빼빼로데이, 뭐 수능 특가, 그죠? 아까도 우리 점심에도 오픈날, 예, 뭐 치킨 이벤트 날, 예, 만들기 나름이죠. 예. 오늘 전단지 보고 오셨냐? 현수막 보고 오셨죠? 그냥 만들기 나름이에요. 그냥 매장에 고객님 오셨는데 오시자마자 저거 전단지 보고 오셨어요? 행사 천세 전단지 보고 오셨어요? 분위기가 만들어지죠. 구매 욕구가 만들어진다는 거죠. 근데 뭐예요? 네. 특가폰 안내, 행사 안내, 사은품 안내, 신제품 제휴 상품 할인 안내, 유선 인터넷 결합 상품 안내. 기타 방문하신 분이 기타 방문으로 왔지만 그분한테 조회를 이끌어내고 매장의 자리에 앉고 조회를 이끌어내고 어떤 우리가 구매할 만한 명품을 어떻게 주냐에 따라서 고객님한테 0이라는 숫자를 1, 개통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구매하러 오시지 않은 분한테 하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고객님, 가정의 달, 지금 아이폰 11 수능 특가, 아이폰 11이 11월 11일 날 반가, 공동구매 특가, 할인 행사 중이에요. 지금 고객님, 무상교체 모델 사용 중이시네요. 고객님, 지금 공짜폰 쓰는 공짜폰 그대로 갈아타실 수 있어요. 고객님, 인터넷 어디 있으세요? 제가 인터넷 가죽결합 100만원 계산제 알아봐 드릴게요. 고객님, 지금 요 모델 1+1으로 지금 같이 오신 분, 뭐 행사 같이 하고 있어요. 다 여러분들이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 만들어내는 것은 점주님, 내가 고객님을 조회하고 뭐가 아니라요. 당연히 조회하니까 그 사이즈가 나오겠지만 내가 먼저 껌방맞이 나오는 코스로 먼저 가 있기 때문에 고객님을 그쪽으로 이끌어가는 거예요. 네. 고객님, 지금 공짜폰 쓰고 싶으죠? 공짜 이동 당연한 거예요. 결합 풀고 공짜 이동 가는 거예요. 네. 고객님, 지금 50만원, 100만원 할인 받고 싶으죠? 인터넷 하시는 거예요. 박사님이 너무 잘하시네요. 핸드폰 유학가 30만원이죠? 이건 인터넷밖에 풀 방법이 없습니다. 이렇게 하시기 때문에 인터넷 유선 8개 나오는 거예요. 지금 경력자도 그렇게 팔지 못하는 상태에서 신입 3개월도 안 되신 분이 그렇게 팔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기본 베이스가 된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게 너무나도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매장에 오신 고객님한테 명분 주고 할인 행사에 대한 권매 습관을 우리가 어떻게 자연스럽게 명분 가지고 자신감 있게 들어가느냐가 여러분들 정말 중요합니다. 신임졸미들. 이게 정말 기본 중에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이거는 절대 양보할 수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이거 꼭, 꼭 가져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진짜 집에 갈 때. 예. 이거 없으면 안 돼요. 진짜 점주님들. 예. 제가 정말 강조하고 강조할게요. 이 부분은 여러분들 꼭 가져가셔야 돼요. 네, 두 번째. 이거 띄워드릴게요. 스스하게. 네, 두 번째. 멘트가 좀 옛날 거 멘트여도 좀 이해하세요. 옛날에 좀 만든 자료에서. 두 번째 일은 뭐냐? 아, 이거 왜? 두 번째 일은 뭐다? 정말 힘들잖아, 지금.
네?
첫 번째 일은 기타 방문 고객님에 대한 일이었어요.
못 봤어요.
두 번째 일은 뭐에 대한 일이다?
못 봤는데.
네?
동반자?
<laughs> 이거 못 봤으니까 맞추셔야죠.
뭐라고 못 봤어.
네. 두 번째 일은 네.
아,
구매하시는 분의 같이 계신 분, 구매하시는 분의 주위분, 구매하시는 분의 가족분.
음.
뭘 말씀드리냐면 지금 당장 구매하시는 분의 옆에 있거나 지금 구매하시는 분의 고객님 지금 이렇게 하는 행사입니다. 빨리 전화하세요. 지금 당장 오시게 하세요. 오늘 아니면 이 혜택이 없어요, 고객님. 주변에 하실 분 빨리 있으면 공짜폰 원하시는 분 혹시 있으세요? 빨리 지금 전화번호에 눌러보세요. 이게 돼야 됩니다, 여러분. 이게 돼야 돼요. 여유가 있어야겠죠, 당연히. 내가 모든 상황을 읽고 고객한테 명분을 주고 고객을 끌어당기기 위한 정책도 읽어야 될 것이고 어떤 여유가 있어야겠죠. 네. 하지만 기본적으로 구매하시는 분의 같이 계신 분, 구매하신 분의 주위 분한테 지금 당장 연락해도 오실 수 있는 분, 동네가 여기인데 주변 사람 중에 이런 공짜품 같이 하실 수 있는 분, 동네 아줌마든 자녀분이든 지금 같이 오신 분 오셨기 때문에 명분으로 줄 수 있는 거, 할인을 더 넣더라도 지금 아니면 못하니까 같이 오신 분한테 1+1 추가 할인 안내, 같이 구매하시면 추가 할인 안내, 같이 구매하시면 3명 사은품, 4명 사은품이 있는 거 안내, 같이 구매하시면 결합 최대 100만원 안내. 그러니까 결합 100만원 안내는 항상 기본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매장 현수막 50만원 현수막도 많이 보고요, 100만원 현수막도 많이 보고 와요. 기본적으로 매장에 이게 돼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서울에 200개 매장이 있는데 저희가 100개 매장이 있죠. 200개 매장이 있는 데가 휴대폰 할인 매장이라는 간판이 있는데 걔네 매장 앞에 얼마나 더럽게 휘황찬란하게 했는지 보세요, 여러분들.
더럽게 휘황찬란하게 했잖아요. 더럽게. 그게 제가 말씀드리는 더럽다는 건 아니에요. 열심히 더럽게 휘황찬란하게 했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멘트 및 실행. 고객님 구매하시면서 자녀분, 오늘 구매하시면 같이 오신 자녀분 1+1 행사 되세요. 그래서 공짜품 같이 하나 챙겨드릴게요. 이걸도 많이 팔고요. 그 전에 많이 팔았던 게 어떤 거 있냐면요. 데이터 스페셜 A나 퍼펙트 59,000원, 65,890원 요금제를 쓰면 가족분들이 한 명만 있으면 인터넷이 무료였거나 아니면 결합 할인이 최대 한도로 2만원까지 할인이 들어갔어요. 다 SK, KT, 지금 U 플러스 마찬가지고요. 유무선 가족이랑 그렇게 구성했어요. 왜냐? 통신사에서 만든 거예요. 1+1으로 땡겨라고. 여러분 그걸 이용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요. 65,890원 요금제 쓰면서 18,000원짜리 요금제를 한 명이라도 쓰면은 SK 같은 경우에는 온가족 플랜으로 핸드폰에서 15,000원, 인터넷에서 5,500원. 그게 한 명이 없으면 다 못 받는 건데. 그쵸? U 플러스는 이거 광기가 슬림에 데이터 스페셜 A 이상의 10,000원짜리, 30,000원짜리 요금제 이상 한 명이라도 쓰면은 어떻게 하는 거죠? 8,300원, 8,300원, 인터넷 11,000원 할인 받죠. 그럼 얼마 할인이죠? 28,000원 정도의 할인인 거죠. 이 1+1을 만들으라는 거예요. 또는 가족분 중에 한 명을 무제한 요금제로 올리라는 거예요. 거기 무제한 요금제 한 단계 더 올린 거죠? 데이터 공유. 이거를 다 써먹으라고 통신에서 만든 거를 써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느 정도까지 써먹어야 되냐면 부가 서비스 상품까지 써먹어야 되는 거예요. 2,900원 주고 그냥 한 달 동안, 세 달 동안 쓰라는 게 아니라 명분으로 고객님 쓰라는 사은품으로 쓰게끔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영업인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첫 번째 이름 뭐였죠, 강선우님?
첫 번째 일이요.
네.
그 CS 고객을
네. 매장에 휴대폰 구매하지 하러 오지 않은 고객님을 내가 권매하는 것. 그쵸? 네, 김준 대표님 사례를 많이 보여주셨어요. 두 번째 이름 뭐였죠?
구매하시는 분의 주입분을.
네, 구매하신 분에 같이 오신 분한테 권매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언제 들어가죠? 뭐 서류 쓰면서 할 수도 있고요. 가족이면은 같이 하면서 같이 하시면 유선하고 동판하고 뭐 1+1 대상자다라고 갈 수도 있겠죠. 뭐 그런 식으로 가는 것도 있겠죠. 네. 그리고 지금 구매하시면서 특히나 지금 저렴하게 괜찮게 구매하시는 기준이 지금 이제 몇 개 없거나 기간이 며칠 안 남았거나 지금 바로 하시는데 주변 분한테 한번 이렇게 원하셨던 분이 있죠. 한번 연락처 한번 보여주세요. 제가 연락드리거나 아니면 지금 연락 문자로 하나 남겨주세요. 제가 잘 도와드리면 연락처 주세요. 이렇게 갈 수 있도록 여유를 가지고 권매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 1+1까지 왔어요. 세 번째 이름 뭘까요? 양주님? 네? 첫 번째, 두 번째 다 맞췄잖아요. 세 번째 이름 뭘까요?
세 번째 이요. 음, 어떻게 기억이 안 나.
매장에 구매하러 오지 않은 분한테 구매를 했고, 그 매장에 구매하러 오지 않은 분한테 핸드폰을 팔면서 같이 온 분한테까지 내가 구매를 하게 만들었어요. 그러면서 또 내가 뭐를 권매할 수 있을까요, 최준님?
인터넷?
오, 네?
인터넷?
맞아요. 성희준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아, 소개요.
소개.
네.
맞아요. 다 맞아요. 두 개 다 왜 맞는지 보여드릴게요. 세 번째 1은 뭐냐면요. 구매하시는 분에게 태블릿. 예전에 태블릿을 많이 팔았어요. 워치도 많이 팔았어요. 태블릿이 예전에는 공짜폰으로 팔고 무료요금제, 그러니까 지금 데이터 스페셜 A 이상 거를 쓰면은 태블릿 워치를 한 회선 두 회선 무료로 줬어요. 그러면 건당 한 10 정도 보면서 팔았어요. 예전에는. 2, 3년 전에는. 지금도 있긴 한데 정책이 거의 3 정도 실리죠. 그리고 공짜로 나가는 것도 지금은 없어요. 지원금이. 맞아요. 워치도 지금은 크게는 없죠. 1 플러스 1의 1은 제휴카드. 제휴카드 지금 정책이 KT가 얼마 실리죠? 양주님?
50.
네, 10까지 실리죠. 5, 10 실려요. 현대카드, 국민카드. 맞죠? 네. AT&C 많이 실리죠? 네. 유선, 네, 마찬가지로 제휴카드, 유선, 부가서비스. 부가서비스 같은 경우는 지금 추가 정책이 따로는 없지만 우리가 구두 정책을 받기 위해서 뭐 푸풀로 들어가시는 거, 그리고 집에 있는 중고폰. 저번 주에 제가 김주 대표한테 좀 해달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중고폰에 대해서 우리 신인 점주님들이 아직 잘 모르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웬만한 매장들 중고폰으로 100만 원 이상 수익 본데 정말 많습니다. 정말로요. 네, 이 점 정말 우선 알고 계셔야 돼요. 네. 그래서 세 번째 원은 구매하시는 분한테 추가적으로 사은품을 살 수 있는 추가 사은품 워치 태블릿 무료 행사, 제휴카드 할인, 유선 청약 사은품, 뭐 컴퓨터나 노트북, 그러니까 지원금이 안 나가고 컴퓨터나 노트북 이런 것들이 나간다. TV, 뭐 52인치. 전 중국분한테 50인치 TV를 2년 전에 판매한 분이 있는데요. 요번에 또 와가지고 아이폰 11을 개통해서 또 TV를 또 달라고 하면서 또 개통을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필요한 부가 서비스를 필요하게끔.